안녕하세요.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 전문점을 찾아주신 사장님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포터 봉고 하체 보강 일체형 튜닝 쇼바를 이야기해볼게요. 설치 작업 영상과 일체형 쇼바의 효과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하체 보강 중 가장 효과적인 일체형 튜닝 쇼바는 고중량차의 주행 안정감과 승차감 향상에 탁월한 튜닝 쇼바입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가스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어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하는 고중량차에 효과적입니다. 기존 쇼바는 무게 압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좌우롤링이나 bouncing을 잡아주지 못합니다. 공차 시에도 적재함에 튀는 현상이 없어지고 좌우롤링을 현저히 줄여주므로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급출발 급제동 시 피칭 감소로 차체 균형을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할 때 차체 진동과 코너링 출렁거림의 불안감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중량에 따라 쇼바 장력 조절이 가능해 차량 상태에 따라 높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도 일체형 튜닝 쇼바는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내구성과 품질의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전 쇼바 교체 작업입니다. 코너링 시 좌우 쏠림을 보완하여 조향 성능을 향상하고 안전성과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환가장치입니다. 하체 처짐을 줄이고 적재량의 높이가 상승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철 구간이나 포트홀 아스팔트 파임 주행 시 진동을 흡수해 주행 성능이 개선됩니다. 판스프링의 진동을 억제하여 과적에도 주행 안전성에 도움이 되고 판스프링의 하중을 분산해 판스프링 절손도 막아줍니다. 중량 이 점 오 톤까지 보강이 가능하고 일 년간 무상 보증 서비스 제공됩니다. 하중 분산, 충격 흡수, 차고 이렇게 포터 봉고 하체 보강 일체형 튜닝 쇼바를 설치해 과적에도 안정감이 확보됐습니다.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 용품점의 방문이 어려운 고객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합니다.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설치 구매 가능하고 포터 봉고 튜닝 정보는 네이버에서 지월드를 검색하시면 정보가 가득합니다. 항상 행복한 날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지월드를 방문해주신 사장님들 감사합니다.